이제 3코인 남았다, 아빠. 자자.
<laughs> 뭐가 한 놈 오는데?
어, 발자국 들려.
어, 너구나.
아니야, 저기 있어. 어우, 씨, 나 죽을 뻔했다. 오, 깜짝아. 아, 아빠구나.
어이, 놀래라, 임마. 내가 놀랬어.
나도 진짜 놀랐네. 뭐야. 가자. 아, 어. 가자. 2층짜리 집으로 좀 좋은 데 있으면 좋겠는데.
F를 소리 난다, 야.
저기 위에 있나 보다.
이런데 안 좋아, 그러면.
죽이면 되지, 쟤네.
참.
기절.
아, 둘이다.
오케이, 킬. 쟤네 두 명 킬.
둘,
오케이, 정가운데. 아, 이거 치킨 먹자. 아빠 몇 kill? 0kill?
삼,
오, 3이야? 웬일로?
초,
와우. 야, 이번에 진짜 잘하면 치킨이다. 일단 괜찮아. 자기장 일단 괜찮다.
영.
화이팅! 화이팅! 오케이.
둘이.
아! 잠깐, 잠깐.
맞았어?
아씨. 오케이!
그 몸을, 너무, 하나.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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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! 아, 진짜 제발. 한 명 남았어요. 치킨 먹자, 제발. 오케이. 야, 이건 진짜 치킨이다. 그리고, 아, 저 있다. 찾았다.
어디, 네 방이야?
어, 내 방이야. 아씨. 한 대 맞췄다, 한 대.
내려가서 기다리.
아, 저건 내려갈까? 저건 내려가자.
아니, 아니, 너는 위에 있어. 너는 위에 있어. 아하.
아니야, 아니야.
왜 나가?
아니야, 저거 내려가서 그냥 죽이면 될 것 같은데? 어? 뭔가?
몇 방이야?
앞, 아, 제가 앞집에 있어. 여기 파란 집 앞에 있을 거야.
어. 가만히 있어봐. 그럼 나는 위에 올라가서 보는 게 나아.
어, 왜 안 돼, 또. 아씨. 아! 미친! 잠깐만, 아빠! 나 수류탄에 나 죽었어.
그러니까 왜 나가, 거기? 아유, 아휴, 내가 미치겠다. 너는 그 죽어야 되겠다. 그거 살.
아니, 아니, 나 기어갈게, 나 기어갈게. 아, 미친, 잠깐만. 나 괜찮아. 나 여기, 나 문 앞에 있어.
와, 와, 빨리.
나 문 앞에 있어. 나 살려줘.
어디 있냐?
나 여기 문 앞에. 어, 아니, 문 열어줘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문만 열어.
아니, 문 열어줘. 나 못 열어. 오케이. 살려주세요. 오케이. 아씨, 땡. 아, 나 수류탄 안 써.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아, 여기! 여기! 미치겠.
야, 온다, 온다, 놈.
제발!
아유, 씨, 진짜. 그거 왜 나가? 아유. 그거 왜 나가서 그러냐? 나 진짜 이해가 안 된다, 너.